아, 오늘은 아침부터 강남에 왔습니다. 이제 곧 없어진다고 하는 가게인데 곽이 없어지기 전에 꼭 먹어보고 싶다고 해서 이른 시간부터 왔는데 곽 먼저 내려줬거든요. 와, 근데 줄이 많아. 어마어마해.
들어가서 자리가 있으면 앉아있어. 하나씩밖에 안 된대.
여기서 여기까지 다 드세요 했어?
어, 거의? 너는 바닐라 라떼 먹어, 아가잖아.
아니, 왜 빵이 없어?
빵 여기 있잖아. 오, 아이스팩도 없는데. 빠지는 것 같은데, 안 빠지네. 얘를 먼저 먹겠습니다.
몇 개나 먹으려고?
세 개? 무화과 클라푸티 타르트.
이건 뭐야?
바바오롱. 이거 두 개 사고 싶었는데 성렬이가 줄을 안 서줘서. 들어가서 자리가 있으면 앉아있어.
맛있어?
응?
그냥 그런가 보지?
아니, 맛있는데 조합이 졸라 신기해. 먹어봐.
음, 풀인데 단데 견과류 같은데 모르겠는데 조화롭네.
오, 우와. 음. 내가 원래 싫어하는 메뉴야. 별로도 아니고 별로 안 좋아하는 메뉴인데 음, 맛있다길래 먹었는데 맛있네.
음.
이런 느낌이야.
음.
되게 향긋하지?
이거 되게 엄청 부드러운데 음료수 맛 같은 게 나요. 그 국물 맛이 되게 음료수 같은 느낌이 있네. 난 무화과는 그냥 그랬는데 이건 좀 괜찮네. 바바오럼? 응? 술 들어간 거 아니야? 나 운전해야 되는데.
향만 남아있고 그래서 알코올은 날아간다고.
괜찮네?
나 이렇게 향긋한 바바오롱 처음 먹어봐.
난 이 바바오럼이라는 걸 처음 먹어봐.
내가 싫어해. 내가 진짜 한 너댓 번 시도하고 난 얘를 싫어하는구나로 정의했거든. 근데 여긴 맛있네.
그래서 이걸 꼭 먹어보고 싶었어. 내가 싫어하는 메뉴라서. 원래 얘가 브리오슈라는 빵을 시럽에 엄청 적시고 위에 크림 해가지고 만드는 디저트거든? 근데 빵 자체가 엄청 막 흡수를 잘하는 빵이 아니고 좀 이렇게 설기설기하게 조직이 단단한 빵이다 보니까 시럽을 흡수시켜도 질긴다? 나중에. 그래서 나 되게 싫어했거든? 근데 여기는 뭔가 똑같이 브리오슈인데도 뭔가 딱 잘 끊어지는 퐁신퐁신한데 궁극적으로 이 시럽이 럼의 향이 너무 맛있게 잘 난다. 그래서 단 것도 충분히 단데 향이 상쇄를 하니까 되게 달다는 생각도 안 하고 상대적으로 크림은 묵직하고 진한데 별로 안 달아. 그래서 이 조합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 하나 더 먹을까?
몽카페.
음. 네이버 후기에는 이게 맛있다는 사람이 좀 있더라. 잘라보겠습니다. 벌써 글렀군. 됐다. 야야야, 이거 봐라. 잘했다. 음. 아는 맛인데 처음 먹은 느낌이 난다? 내가 설명하지 않을게. 너 먹어봐.
당연히 처음 먹는 거니까.
내 말 맞아 틀려?
나는 양념갈비 맛이 느껴져.
아 진짜? <laughs> 미치겠다.
명절에 산적 끝에 좀 탄 그 맛이 나는데? 요것이 갈비다. 초코. 아, 왜 내가 양념갈비 같은 느낌을 받지? 커피를 부르는 맛이다. 아우, 단 거. 또 먹어.
까눌레는 원래 오 따뜻하다. 바로 먹어야 돼. 쪼갤게. 우와 우와 왜 이렇게 말캉하지 않아? 혈기 친절이야. 또 더 살걸. 프렌치 토스트 같아. 까눌레 프렌치 토스트가 같을 수가 있냐? 진짜 프렌치 토스트 맛이야. 아,
음, 붕어빵이랑 밤빵이랑 그런 느낌이네. 음, 달어. 반죽 자체가 되게 달다. 이게 말랑해서 더 그런가? 내가 먹어본 까눌레 중에 가장 달고 가장 말랑해. 아니야, 말랑보단 촉촉해. 신기하네. 까눌레 몇 개 샀어? 하나? 아, 인당 하나라 그랬지? 음. 아, 이거 많이 먹어서 뭐하냐? 런닝머신만 더 타야 돼? 어, 많이 먹으면 안 돼.
휘낭시에는 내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 음.
그냥 그래?
휘낭시에는 그냥 그래. 먹어봐.
안 먹어. 아, 그냥 감자탕이나 한 그릇 타 먹고 싶다. 배부르다며.
원래 단 거 먹고 짠 거 먹으면 안 배불러.
근데 이거 뭐 갖다 놔야 되지 않아? 이 날씨에 어떻게 들고 다녀? 홍대 다시 넘어가? 오늘은? 뭐 하지? 쏠다. 너 오늘 나 아니었으면 못 먹었어.
이 말 하려고 카메라 꺼내는 거 봐라, 인성 진짜.
내가 어, 아주 서치 엄청 해가지고 한 시 전에 안 가면은 다 솔드 된다는 거 알아내가지고 어 내가 뭐 아홉 시에 데리러 안 갔으면 너 오늘 못 먹었어.
근데 뭔가 없어진다니까 좀 아쉽긴 한데, 근데 없어지기 전에 한번 먹은 걸로 만족스럽다.
바바롬 너무 맛있었어. 고마워.
이래서 사람은 계획을 하고 준비를 하고 찾아보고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원래 우리 열한 시에 야 파이 먹고 한, 한, 한 시쯤 가면 되지 않을까? 막 이랬는데.
음, 전 주차장까지 다 알아봤다고요.
고맙. 고맙다. 불러볼게.
어, 난 육라면 먹을래.
육갈탕. 설명이 없네. 육갈라면이 더 나은 거 아니야? 육개장 갈비일 것 같은데? 육갈라면 하나랑 육갈탕 하나 할까? 려리가 한 시간 반 운전해서 온 여주입니다.
오늘 되게 멀리 멀리 잘 돌아다니시네요.
네가 운전을 멀리까지 했잖아.
오늘 우리 강남 갔다가 다시 망원 갔다가 여주까지 왔다.
어, 코스가 좀 이상하긴 한데 아침에 일찍 일어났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죠. 형이랑 중간에 운전하면서 막 졸려하고 쉬마려하고 그랬어요.
원래 다 그래. 그냥 약간 밖에 좀 돌아다니면서 어 뭔가 바람 쐴 수 있는 데를 찾다가 서울은 너무 더워요. 오늘 서울이 삼십사 점 오 도까지 봤어요, 차에서.
여긴 덜 더워?
여긴 지금 삼십 도야.
해가, 해가 근데?
망원보다도 걸어다닐만 하잖아.
그러네? 왜 시원하냐?
어,
아, 고지가 높아서 그런가?
그럴 수 있지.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그냥 아이 쇼핑 겸 바람 쐬러 왔어요.
야, 사면은 서로 때린다. 사는 사람 없어.
누가 얼마나 오늘 많이 맞을 것인가?
안 사, 안 사.
쇼핑하는 게 쉽지 않죠?
아니, 오늘 안 사는 게 사실은 목표야.